특별히 위기가 찾아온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귀한 종들을 통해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먼저 우리가 한 일 분 동안만 합심해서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신 후에 세계복음화와 민족복음화를 위하여 김용한 목사님께서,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극복을 위하여 감사위원장인 전희정 목사께서, 부흥사들의 영적 각성과 이단 척결을 위하여 운영본부장 유무한 목사께서, 한국교회의 예배 회복을 위하여 총사업부본장 천용호 목사께서, 대한민국 정세 안정을 위하여 성해본부장이신 정재호 목사께서 순서대로 나오셔서 제목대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여 세 번 부르고 한 일 분 동안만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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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 민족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벌써 주의 영광을 드러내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스가랴 선지자와 같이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힘으로 되심이라는 말씀에서 우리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주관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다스려 주셔서 이 어려움을 믿음으로 이기게 하시고 승리의 삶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하오니 이 간구가 하나님의 상달되게 하시고 응답받고 주의 영광을 나타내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지금으로부터 백삼십오 년 전 구원의 소망도 천국의 소망도 없던 이 나라 이 땅에 목숨을 총에 바쳐버리며 헌신했던 선교사들을 보내주시고 복음의 씨를 뿌려주시사 대한민국 땅에 아름다운 말씀의 꽃을 피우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오히려 우리나라를 세계 복음화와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할 수 있는 복된 나라로 세워주시고 이 땅의 역사를 이끄시며 인도하심으로 이 민족의 하늘의 소망과 영생의 복을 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나 작금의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품고 땅끝까지 전해야 할 사명을 품은 교회들이 세상과 단절되며 주의 말씀이 전파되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에 직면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속히 몹쓸 질병을 물러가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 다시금 천하 만방에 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손길을 통하여 복음을 모르는 자들, 불신의 고통 속에서 신음하는 자들에게 속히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복음의 씨앗이 심겨지는 곳마다 예배가 회복되어지며 예배가 살아나고 온 세계와 우리 민족이 복음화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구름이 가득 덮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귀하신 복음이 온 열방 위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있습니다. 사람은 바이러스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또 낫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준다 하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 코로나를 사라지게 도와주옵소서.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육체 가운데 하나님 다시 한번 생명이 솟아나게 도우시고 우리가 항체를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보아사 우리나라 만사를 부르지 못하도록 사단의 거짓 정치인과 종자들, 그의 모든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 이 나라를 어지럽게 하고 있사오니 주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한국교회 예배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표회장 변권능 목사님과 더불어서 산하의 모든 회원들이 죽도록 충성하게 싸우니 한국교회 물타기 하는 혼합주의가 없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에 흐리는 더러운 세력들과 전도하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환기부가 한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사 부 나눔의 시간입니다. 소배회장이신 김경묵 목사께서 나오셔서 진행해 주겠습니다.